망했다.
망했다.
야.
아, 보다.
All the live long day, all the live long day. Running around ain't nothing wrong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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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live long day.
안녕하세요. 찬란하다나의 다나입니다. 지금 저희는 이번 작품 촬영을 위한 안무를 창작하고 있는데요. 둘이 하는 피겨스케이팅이다 보니 같이 맞추는 퍼포먼스가 있는 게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스댄스에서 사용하는 스텝 시퀀스를 이번 작품에 넣어봤습니다.
응. 너 머리 하나 달고.
네.
음, 음.
공부가 잘 됐다 고맙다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입고 암산을 가야 남이 봐도 좀 따뜻해 보이지.
어,
네, 맞아요.
하나 그걸 치기에는 뭐 된다.
끝났지?
와,
너무 예쁘죠?
됐다.
진짜 예쁘다.
머리 갖고 머리 따줄게. 댕, 댕기로.
와우.
와우, 이쁘지야?
진짜 예쁘네요.
여기밖에 없더라고요.
많아. 근데 대를 안 해줘서 문제지.
응, 그니까.
<laughs> 또 유튜브 촬영한다 또 그냥 또 머리 산발해 가지고 가보면은 얼마나 보기 싫겠어. 내가 또 그런 건 또 못 보지. 존심은 있어갖고 그죠.
한복만 대여하는데 사장님께서 직접 머리를 댕기로 따주시고 다른 장신구들도 빌려주셨어요. 사장님 짱!
생각 됐. 됐.
어.
신발도 슬리퍼 신고 편안하게.
짜잔. 풀 세팅 어쩌다가 하게 됐어요. 감사한 사장님 만나서. 아, 만유정에 왔습니다. 원래 만유정은 별로 계획이 없었는데 만유정이 아니라 사실 고산정을 가려고 했어요. 근데 지금 옷을 풀 세팅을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사장님께서 아, 이거는 찍어야 된다. 만유정에 가야 한다. 그래서 왔습니다. 만유정에. 만유정은 뭐가 유명하죠? 김태리와 이병헌이 통성명을 한 곳이죠. 그 다리에 가서 찍을 겁니다. 너무 예쁘고 너무 잘 본 드라마죠. 그걸 이제 배경으로 찍으니 영광입니다. 영광. 자, 현위치가 여기고 만유정이 저기입니다. 만유정.
자, 여기입니다.
소스케장 자, 여기입니다.
이거, 아, 비켜!
미스터션샤인 보이죠, 여러분?
<laughs> 짜증나. 자, 제가 지금 애기씨 옷을 입고 왔죠. 겨울에 오니까 예쁩니다. 엄청나게 예쁘죠? 이 머리띠를 하는 게 예쁜가? 응. 그래? 포인트! 제가 뒤에 댕기도 했어요. 니니니.
와.
아, 진짜 너무 예쁘다, 그지?
폭포가 얼었어.
어. 저기서 미끄럼틀 타고 엉덩이로 내려오고 싶어.
어. 네?
<laughs> 어, 나 좀 다시 행복한 것 같아. 크리에이터 하는 거.
아, 원래는 안 행복했나요?
아, 조금 힘들었죠. 힘든 마음이 컸는데, 아, 이런 데 오니까 또 기분도 좋고 행복하고 좋네요. 와, 거기가 더 예뻐! 여기입니다, 여기. 대박!
성지순례다.
진짜. 미스터션샤인 팬들 성지순례. 제가 진짜 미스터션샤인 너무 좋아합니다. 제가 그거 보고 이제 국뽕이 차서 국뽕? 이럴까? 너무 저도 민족성에 대해 생각해보게 됐습니다. 난 할 수 있을까? 잘 모르겠네요. 그때 돼봐야 알 것 같아요. 짠. 와.
찍어줘봐. 나 여기서 여기서 저기 찍어줘. 한복 입었는데 스마트워치 끼는 레전드.
고산정에 힘들게 힘들게 한 시간 반에 걸쳐서 거의 다른 지역 오듯이 왔는데 얼어는 있는데 사이즈가 이 정도 얼었습니다. 로망이다, 로망. 강가에서 스케이트 타는 거. 제 로망. 이게 가능합니까? 강가에서 한복 입고 스케이트 타는 거? 강가에서 그냥 스케이트 타는 것만 로망이었는데 이렇게 작품이 한국적인 느낌을 하는 미스터션샤인 작품을 일환으로서 행복하죠?
오케이, 고. 아니, 얼굴이 나 쪽으로 보라니까? 이 카메라 쪽으로 가야지, 얼굴이. 자, 준비. 자, 다시. 한 번 다시.
죽었다. 일어났다.
레디.
죽었다.
자.
따라라. 이거 찍어나는 수입을 다 갖다 맞춰야겠네.
재밌다.
자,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. 보이시죠? 암산유원지에 왔습니다. 저희가. 여기가 완전 천연 얼음 자연 완전 빙질 좋은 스케이트장이라고 여기서 과거에는 선수들이 와서 연습을 했다고 해요. 그 정도로 빙질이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저기서 강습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진행을 할 겁니다. 확실히 뭔가 풍경이나 절경은 저기 고산정이 더 예쁘긴 한데 암산유원지가 이제 빙질이 좋다 보니까 이번에는 기술이나 이런 거를 많이 찍을 것 같아서 네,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. 기대된다. <gasps> 와우. 감독님 어때요?
저기 강습 강습 받는 데가
아, 피겨? 뭐야, 피겨 같은 거? 그거 타다가 새로운 스피드 스케이트를 쓰니까 어렵네요.
그러게요. 날이 좀 쇼트트랙처럼 날이 기네요.
어떻습니까? 어제 쇼트트랙 우리나라 금메달을 동메달을 이렇게 하신
되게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, 어제.
아, 취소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스케이트를 타보고 현이랑 맞춰보고 네, 촬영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얼음이 많이 녹아가지고 촬영에 좀 지장이 있네요, 여러분.
녹았어.
어, 얼음이 거의 뭐 이거 화산이야, 용암, 용암. 여드름 터진 것 같이. 음, 다리 아파.
달, 달.
Let's go! Let's go!
Nope.
아이고.
어떻게 넘었어?
망했다.
망했다. 망했다.
아,
그리고 내 얼굴을 이렇게 못생겼냐.
어떡하냐.
No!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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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